안녕하세요. 선생님은 여러분과 함께 어서와 충남 온라인학교 시즌2와 시즌3에서 중학교 3학년 기술가정을 함께했던 황정욱 선생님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clears throat> 영상에 보면 지금 주제를 대충 알겠지만 수송기술과 관련해서 자동차의 역사를 보여주는 영상을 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소개할 내용이 바로 수송기술에 대한 내용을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이번 강의는 우리가 평소에 했던 것처럼 1강에서 5강까지의 생방송 강의가 아니라 녹화방송 강의입니다. 그래서 생방송과 다르게 선생님이 직접적으로 여러분과 소통을 할 수 없어서 강의를 듣는 데 앞서서 먼저 여러분들이 참고를 했으면 하는 내용들을 선생님이 앞부분에서 간단하게 소개를 하고 오늘 배울 내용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PPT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PPT를 보면 강의에 앞서서 참고할 내용과 강의를 듣는 방법인데, 여러분들 선생님이 지금 PPT에 지난 시간에는 에너지의 의미와 화석에너지의 종류와 이용이라고 하는데 녹화방송을 생방송을 봤던 친구들도 다 처음 볼 거예요. 그리고 녹화방송만을 봤던 친구들도 당연히 처음 보게 될 텐데, 지금 지난 시간에 어떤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면 되냐? 이 에너지의 의미와 화석에너지의 종류와 이용을 미리 보면 좋으면 이 에너지에 대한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나서 지금 수송기술에 대한 내용을 본다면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발전에 대한 내용도 여러분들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이 어서와 충남 온라인 학교 시즌2와 시즌3에 보면 기술가정 3학년 4월 6일 강의와 5월 4일 강의를 참고하면 돼요. 바로 이 강의의 내용이 1강과 5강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의 강의를 여러분들이 먼저 유튜브를 통해서 보고 난 후에 오늘 강의를 본다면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오늘 강의만 보고 나서 그 다음에 앞부분 1강과 5강을 참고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본격적으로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은 수송기술의 의미와 특성, 그리고 수송기술 시스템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원은 어디에 속하냐? 4단원 수송기술과 효율에서 수송기술 시스템 안에 들어있는 1번 수송기술의 이해가 되겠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수송기술의 개념부터 살펴보죠. 자, 여러분들한테 질문할 게 있는데, 여러분들 수송이 뭔가요? 수송.
수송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지금 강의를 듣고 있는 학생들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수송이 과연 뭘까? 우리가 한자 그대로 해석하면 받을 수에 보낼 송이라 그래서 어떤 것을 주고 받는 것을 의미하는데, 여러분들 수송이라는 말 지금 잘 생각을 하고 있는 것처럼 어떤 물건을 옮긴다는 그런 의미를 포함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PPT 화면을 통해서 수송에 대한 전체적인 개념을 여러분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송이라는 전체적인 개념은 수송수단을 이용하여 사람이나 동물, 물건 등을 한 장소에서 다른 장소로 이동시키는 일이 바로 수송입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배우게 될 수송기술이라는 말의 의미는 뭐냐? 내가 수송을 하는 데 있어서 좀 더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예를 들면 사람이 직접 걸어가서 이동을 하는 것보다 말을 타고 이동하는 것이 더 빠를 것이고, 또 그리고 말을 타고 이동을 하는 것보다 자동차를 타고 가는 것이 더 빠를 거고, 그보다 더 먼 거리는 비행기를 타고 가는 것처럼 우리가 이동을 하고 무언가를 옮기기 위해서 수송을 하는데 좀 더 효율적으로 되기 위한 수단이나 방법 전체를 통틀어서 모두 우리는 수송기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수송과 수송기술의 의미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자, 이제 두 번째는 수송기술의 특성을 보게 될 건데, 여러분들 수송기술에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수송기술은 뭐가 있어요? 수송기술의 종류에는 과연 뭐가 있는지 여러분들 한번 살펴봅시다. 수송기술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여러분? 지금 잘 생각을 해주고 있는 것처럼 아마 대다수의 학생들이 이러한 수송기술을 생각을 했을 거예요. 우리가 흔히 타고 다니는 버스라든지 자동차라든지 비행기를 많이 생각을 하고 있을 겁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는 이 수송기술이라는 거에 포함된 것은 이런 자동차나 비행기, 버스 이런 움직이는 것 외에도 움직이지 않는 모든 것을 포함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자동차가 다니는 도로도 수송기술의 바로 한 종류예요. 왜냐하면 자동차가 다니기 위해서는 도로가 필요하니까. 자, 그 다음 두 번째. 자, 이 그림 한번 봅시다. 여러분, 이 그림 뭐 같아요? 지금 어떤 밝고 어두운 데 있어서 배가 움직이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떤 다리 밑을 건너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지금 생각한 거와 맞습니다. 생각한 게 동일해요. 뭐냐면 <clears throat> 배가 다닐 수 있게 도와주는 수로예요. 그래서 여기 수로에 낮과 밤에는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신호등을 통해서 배가 오갈 수 있게 도와주고 있는 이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얘기는 뭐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신호등마저도 수송기술에 모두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수송기술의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죠. 그래서 이런 다양한 수송기술을 중심으로 해서 선생님과 함께 지금부터 수송기술의 특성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수송기술은 이렇게 <clears throat> 총 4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먼저 첫 번째부터 규칙성, 다양성, 상호보완성, 영향성이라는 총 4가지의 특성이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 규칙성부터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규칙성인데요. 여러분들 이 규칙성은 우리가 아까 보았던 그림에서 신호등과 동일합니다. 우리 그 신호등은 빨간불일 때는 당연히 멈추고 파란불일 때는 우리가 건너가거나 차가 앞으로 갑니다. 근데 만약에 우리나라가 뭐 유럽과 다르다고 쳤을 때 여러분들 어떨까요? 우리가 해외여행을 갔을 때 빨간불일 때 우리는 당연히 멈추는 거에서 멈췄고 초록불일 때는 건너가거나 자동차를 움직이게 되니까 우리는 이동을 하는데 빨간불일 때 오히려 유럽에서는 갑자기 이동을 하는 상황이 되면 굉장히 큰 사고가 나겠지. 여러분들 수송기술은 다른 일반적인 우리 제조기술이나 정보통신기술과는 다르게 한번 사고가 났을 때 굉장히 큰 인명피해나 시설피해가 많이 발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고 효율적인 이동을 위해서 교통신호라든지 또는 규칙 등의 어떤 수송 규칙이 따로 마련되어 있어야 하겠죠. 그래서 첫 번째 특성이 바로 규칙성입니다. 자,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다양성인데요. 여러분 다양성의 설명을 쭉 읽어보면 수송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적절한 수송수단을 선택해야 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동을 하는데 도와주는 수송수단이 굉장히 많아요. 기차, 비행기, 버스, 그리고 자동차처럼 많은 수송수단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자. 우리가 제주도에 여행을 가려고 해. 근데 제주도에 자동차 타고 갈 수 있어요? 당연히 없죠. 왜냐하면 바다로 막혀있기 때문에. 그럼 제주도를 우리가 놀러가기 위해서는 적절한 수송수단인 비행기나 배를 통해서 제주도에 놀러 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상황과 또는 장소에 따라 그에 맞는 수송수단을 사용을 해야겠죠. 우리가 말 타고 유럽을 갈 수는 없잖아요. 맞죠? 그래서 다양성의 특성에 맞게 우리가 적절한 수송수단을 이용해야 한다는 점까지 특성 두 번째 살펴봤고, 자, 이제 세 번째인데요. 자, 세 번째는 상호 보완성입니다. 여러분들 상호 보완하다의 의미는 뭐냐면 서로 도와준다는 거야. 서로 서로 의존하고 또는 서로 서로 <clears throat> 내가 보충해 줄 거를 보충해 주고, 이런 의미에서 여러분들 설명을 보게 되면 주차장, 주유소, 항구, 비행장 등과 같은 다양한 자원시설과 인력이 상호 보완한다고 하는데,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지금 강의를 듣고 있는 중학생 또는 고등학생 친구들이 성인이 되어서 자동차를 샀어요. 근데 우리가 자동차를 샀을 때 이 자동차를 평생 그냥 쓸 수 있어요? 당연히 평생 못 쓰지. 왜냐면 자동차의 연료가 다 떨어지게 되면 우리는 주유소에 들러서 자동차의 연료를 집어넣어야 됩니다.
그리고 자동차를 주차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도로가에 아무데나 주차할 수 없잖아. 고속도로 한복판에 주차가 안 되기 때문에 우리는 주차장을 이용해서 주차를 해야 되고, 또 추가적으로 <clears throat> 자동차를 10년, 20년 쓰게 되면 이 자동차가 고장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자동차를 수리하기 위해서 정비소에도 들리게 되죠. 그래서 내가 수송수단 하나, 그러니까 수송기술 하나를 이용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의 수송기술 자원들이 서로 상호 보완하고 도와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사람이 운전을 하는 것조차 수송기술의 한 행위를 보여주는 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상호 보완성이라는 세 번째 특성이 있고요. 자, 이제 네 번째인데요. 여러분들 선생님이 아까 이야기했었던 어서와 충남 온라인 학교 중3 4월 6일 강의를 보면 에너지에 대한 이해를 설명을 할 때 석유의 분별 증류를 설명을 했을 거예요. 그러면 석유의 분별 증류를 했을 때 맨 위에서부터 해서 LPG부터 시작을 해서 경유가 나오기도 하고 휘발유가 나오기도 하는데, 이 다양한, 그러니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에너지원, 즉 지금은 석유를 사용을 하고 있지만 나중에는 여러분들 알고 있죠. 신재생에너지를 통해서 수력발전을 통해서 만들어낸 어떤 전기자동차라든지 또는 수소자동차라든지 또는 풍력자동차, 이런 새로운 에너지원이 개발됨에 따라서 이에 맞는 수송수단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수송기술의 수송수단은 어떠한 다양한 에너지 자원에 굉장히 의존을 많이 받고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다양한 에너지 자원에 따라서 의존을 하게 된다는 수송수단의 네 번째 특성, 영향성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 수송기술의 특성 총 4가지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봤고요. 자, 그래서 수송기술의 개념과 수송기술의 특성까지 두 가지 요소 살펴봤고, 이제는 세 번째입니다. 수송기술 시스템인데요. 여러분들과 함께 수송기술 시스템을 이야기하려면 기술의 시스템 3단계를 봐야 돼요. 여러분들 아마 지금 수송기술까지 중학교 3학년 학생들이기 때문에 수송기술까지 배웠다면 분명히 그 전 앞단원에서 기술 시스템의 3단계를 한 번쯤 들어봤을 겁니다. 일단 기술 시스템의 3단계가 여러분들 뭐죠? 뭔가 세 단계를 거치고 나서 다시 돌아오는 단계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이 기술 시스템의 3단계, 여러분들 이 3단계를 선생님과 함께 수송기술에 연결지어서 지금부터 한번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술 시스템의 3단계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첫 번째 투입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투입은 수송기술로 연결을 지었을 때 우리가 어떤 수송수단이나 시설, 규칙 등이 바로 투입이 되겠지. 말 그대로 들어간다는 거야. 내가 수송기술의 활동을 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것들. 예를 들면 무엇이냐? 자동차나 주유소나 또는 도로가 되겠습니다. 이런 자동차나 주유소가 있어야 기름을 넣을 수 있고 또 도로가 있어야 자동차가 움직일 수 있겠죠. 그래서 시설과 어떤 규칙이 필요하고, 두 번째, 당연히 과정이죠. 과정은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수송수단을 통해서 이동시키는 그 모든 과정을 포함을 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단계인 과정을 거쳐서 이제 세 번째 단계 잘 알고 있죠. 세 번째는 산출입니다. 여러분들이 산출 단계에서는 <clears throat> 운반을 완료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택배를 만약에 보냈다면 택배가 도착했거나 또는 우리가 사람이 움직인다고 했을 때 해외여행을 가게 될 때 비행기를 타고 <clears throat> 우리가 여행하고자 하는 여행지에 도착하는, 즉 여행 도착하는 단계가 바로 맨 마지막 산출의 단계인데, 당연히 이 여러분들 기술 시스템의 3단계에서는 남아있는 요소 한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고 있는 학생들 중에 알고 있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이 마지막 단계는 그림을 통해서 하나 선생님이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앞에 있는 화면을 보면 <clears throat> 여러분들 이런 그림이 있어요. 선생님이 최근에 지금 영상을 찍은 지 얼마 안 돼서 있던 일인데, 여러분들 애플에서 나왔던 무선 이어폰이 현재 지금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지금 선생님 영상을 찍고 있는 시점이 5월인데 이게 출시된 지가 벌써 6개월 정도가 되어가는데 아직도 인기가 많아요. 그래서 가격이 굉장히 비쌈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많이 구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애플에서 나온 무선 이어폰을 구매를 했는데 택배가 도착했는데 케찹이 왔대요. 이게 뉴스 기사에 나와 있는 부분을 선생님이 하나 가져온 건데 28만원짜리 금케첩이 왔냐고 하고 있는 모습이나, 또는 이번에 이 김땡용이라는 분은 여기서 무선 이어폰을 시켰는데 마요네즈가 왔답니다. 30만원짜리. 그래서 이 말은 뭐야? 여러분들이 지금 봤을 때 한편으로는 뭐 택배 이거 에어팟 뭐 무선 이어폰 사기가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사실 이 부분은 택배가 잘못 배송된 거라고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사실 이렇게 극단적인 경우는 없겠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물건을 주문했을 때 택배가 오배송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까 봤던 이 3단계의 그림에서 우리가 결과적으로 택배가 도착했는데 물건이 잘못 도착했어. 그러면 이 물건이 잘못 도착했을 때 우리가 다시 혹시 문제가 있었던 그 부분이 없을까? 문제가 됐던 부분이 있나? 해서 그 문제되는 부분으로 다시 돌아가는 과정, 맨 마지막 단계가 뭐냐? 바로 되먹임의 단계예요. 여러분들 이 되먹임의 단계는 예전 우리가 1학년과 2학년 때 배웠을 때는 어떤 피드백이라고 하는 용어로 여러분들 배운 학생들도 있을 텐데, 이 되먹임이라는 말의 뜻은 뭐냐?
잘못된 부분, 예를 들면 수송수단이 잘못 들어갔어. 제주도에 여행 가는데 자동차를 타고 가버린 거야. 배나 비행기를 타고 가야 되는데, 그러면 자동차가 아닌 배나 비행기로 우리가 옮겨 타는 것이나, 또는 그 과정, 이동되는 과정에서 배의 주유를 너무 적게 한 거예요. 그래서 가다 보니까 배가 서버린 거야. 그럼 어떻게 돼? 다시 기름을 넣어줘야겠지. 그래서 투입 또는 과정에서 문제가 있었다면 그 부분으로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자, 아까 봤었던 이 부분에서는 택배가 잘못 도착했기 때문에 다시 그 물건을 보낸 곳에 문의를 하는 그 과정이, 우리가 고객센터에 문의하는 과정이 바로 되먹임의 과정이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수송기술 시스템의 전 단계이고 총 3단계 중에서 우리가 다시 수정하는 단계를 이야기하고 있는 건데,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설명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투입 단계라고 했죠. 투입 단계에서는 수송수단이나 시설, 규칙 등이 모두 들어가서 예시로는 자동차나 주유소, 도로와 같은 수송기술 전반적인 내용이 투입이 된다고 했고, 자, 두 번째는 이것이 이동하는 그 과정을 거친다고 했습니다. 이제 마지막 3단계에서는 우리가 운반을 전체 완료하는 과정, 그래서 택배가 도착하거나 사람이 여행을 갔다가 도착하는 이 맨 마지막 단계가 산출이었는데, 중간에 문제가 생긴 경우에 아까 사람으로 비유를 하면 우리가 뉴욕에 가야 되는데 워싱턴에 도착한 거야. 그러면 다시 비행기사의 이야기에서 원래 내가 가고자 하는 장소로 돌아가는 그 단계가 되먹임의 단계라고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했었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오늘 배운 내용이고, 여러분들과 함께 이번 시간에는 수송기술의 의미와 특성, 그리고 수송기술 시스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추가적인 오늘 배운 내용에 대한 학습 내용 정리는 에듀스 충남에 들어가 보면 이 학습터에 선생님이 학습지를 올려놨으니까 이 학습지의 내용을 여러분들이 채워보면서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를 하면 되겠고, 오늘 배운 내용 외에 과학 또는 기술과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보충하거나 심화할 내용이 있으면 선생님 유튜브 채널인 이 우클래스라는 채널에 들어와서 선생님의 강의들을 몇 가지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clears throat> 녹화 방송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평소에 수업했던 것보다, 그러니까 지난 5개의 강의보다 좀 더 짧게 수업을 했어요. 20분 조금 넘게 수업을 했는데, 여러분들 지난 내용들 5개의 강의 동안 수송기술과 정보통신기술 이 강의 내용들을 살펴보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온라인 개학을 했지만 실제 오프라인으로 학교에 돌아갔었을 때 선생님한테 들었던 강의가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은 이제 녹화 방송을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온라인상에서 만나기는 쉽지가 않겠지만, 여러분 생방송뿐만 아니라 유튜브를 통해서 만나고 싶은 학생들은 이후에도 선생님한테 채널을 통해서 질문을 할 것들을 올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